자, 선분 AD하고 BC하고 평행인 사다리꼴 ABCD에서 확인했지? 자, 그렇게 만들어 놓고 AC하고 BD하고 수직이고 AH하고 BC하고 수직이다. 오케이, 갖다 놨고, 그랬을 때 AD의 길이가 5, BC의 길이가 3, 그리고 AC의 길이가 25, BD의 길이가 24 일 때 AH를 구하라고. 뭘 구하라는 거야? AH? AH를 구하라는 얘기는 넓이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치? 그런데 지금 사각형 전체의 넓이를 내가 먼저 구하면은 뭐가 되냐면은 2번에서 2분의 1 곱하기 윗변 더하기 아랫변이니까 35에다가 그 다음에 AH가 필요하다 이 얘기지. 그리고 AC의 길이를 줬다. 그 다음에 BD의 길이를 줬다. 왜 줬을까? 이렇게 나온 거야. 이 삼각형 있지, 이 삼각형. 이 삼각형하고 그 다음에 이 삼각형하고 두 개의 삼각형을 보는데
네.
얘가 밑변이고 요 길이를 내가 x라고 할게. 그 다음에 얘를 y라고 할게. 그러면 너가 2분의 1 곱하기 밑변 BD 24지. 그러면 여기가 24 곱하기 x지. 그 다음에 이쪽 편에서 보니까 자, 여기가 2분의 1 곱하기 밑변 24 곱하기 y잖아, 지금 높이가.
네.
여기.
아, 네.
자, 그러면은 요거 계산해서 12x, 12y가 될 거야. 그러면 12배의 x 플러스 y가 나온다. 근데 이 x 플러스 y가 뭐냐면은 AC의 길이잖아. AC의 길이. 25.
네.
응. 이게 25가 되니까 그러면은 너는 12 곱하기 25가 된 거야. 자, 그럼 이제 마무리로 갑니다. 자, 2분의 1 곱하기 35 곱하기 AH가 12 곱하기 25인데 내가 5로 약분했더니 여기가 5 남고 여기가 7 남았다라는 얘기잖아.
네.
그래서 7AH가 넘어가시면 120 나오겠네. 그러면 AH는 7분의 120이 나오겠다.
됐시오? 자, 5번. 5번 내가 풀라고 얘기 안 했는데, 씨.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마름모 ABCD에서 AC의 길이가 8, BD의 길이가 6. 왜 대각선을 줬어? 마름모의 넓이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지. 그 다음에 AD의 길이가 5 라고 했는데, 아이씨, 왜 피타고라스가 보이지? 자, 그러면은 5번 얘기에서 우선 대각선, 그러니까 넓이가 2분의 1 곱하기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이잖아. 마름모의 넓이가. 그래서 넓이 2분의 1 곱하기 8 곱하기 6을 줘서 24를 먼저 갖고 오자고. 자, 그랬을 때 이 길이가 지금 5라고 주어졌거든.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하고, PE, PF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PG, PH라고 했는데, 얘를 이렇게 삼각형을 하나 만들 거야. 그 다음에 여기서 삼각형을 또 하나 만들 거야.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는 삼각형을 또 하나 만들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는 삼각형을 하나 만들 거야. 자, 이 네 개의 삼각형에서 밑변의 길이는 똑같이 5지. 그럼 노란색 부분 가니까 너가 24, 너가 이제 2분의 1 곱하기 5 곱하기, 아이 귀찮아. X, Y, Z, W. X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민트색 2분의 1 곱하기 5 곱하기 Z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빨간색 2분의 1 곱하기 5 곱하기 Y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보라색 2분의 1 곱하기 5 곱하기 W가 됐다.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가자. 24는 2분의 5에 X 더하기 Y 더하기 Z 더하기 W 분배 법칙 써서 갖고 올 수 있지? 아, 필요 없어.
아이, 쌤, 저 이름이랑 바꿔도 돼요?
필요 없어. 자, X 더하기 Y 더하기 수업 중인데 씨, W가 얼마냐면은 5분의 48 나오겠지?
아, 죄송해요.
됐어? 응. 빨리 가.
네, 감사합니다.
뭘 허락받고 가.
감사합니다.
아이.
인사 그만해, 씨. 자, 이렇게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6번.
저 근데 이거 안 풀었는데 이거 풀이 해야 될 것 같아서 말씀 지금 푼 게 7번이랑 9번이에요.
아, 7번.
둘 다 틀렸어요.
7번 가면 되지. 자, 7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정사각형을 붙여놓은 것이다. 정사각형, 이것도 다 정사각형인가 봐. 그치? 그랬을 때 정사각형 A의 한 변의 길이와 B의 한 변의 길이를 가장 간단한 자연수로 나타낸다. 여기 작은 거 있지? 크게 봐봐.
근데 여기서 냄새가 나.
요 한 변을 X라고 해. 그럼 여기도 X고 여기도 X고 여기도 X겠지?
네.
그러면 여기도 X고, 그러면 여기는 몇 X?
3x.
그렇지, 3X. 그러면은 지금 요게 3X잖아. 여기가.
네.
이게 얘랑 같은 거야.
네.
그러면은 요거 하나가 2분의 3x 아니니? 응. 그리고 얘가 3x가 되겠지. 여기가 2분의 3x가 되겠지. 그러면은 얘가 2분의 11x 아니니? <laughs> 그러면은 2분의 11x 대 C야? C? BC. B가 3x네.
네.
응. 그러면은 11대 6 나오네.
근데 저도 그렇게 풀었는데 다른 풀었어요.
근데 이게 아씨, 야, 이게 슬쩍 밑 깔아놨는데?
네.
아, 이게 나는 이게 이렇게 일직선인 줄 알았더니 일직선이 아닌데?
네.
이거 너무 심한데? 에이씨. 그럼 씨, 크게 그려줘야 될 거 아니야? 나쁜 새끼들. 자, 싹싹싹싹싹 지우고. 그러면은 요게 지금 4x지?
예.
에이, 문제가 그지 같네. 씨.
요거를 몰라. 나 y라고 해. 그리고 요거를 z라고 하자. 그러면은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지? 근데 얘는 다른 건데? 아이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z 플러스 2y지. 그러면 요거 하나가 8 x 마이너스 z 플러스 2y지. 그러면 A의 한 변의 길이는 16 마이너스 2z 마이너스 4y지.
네.
정사각형으로 해라. 저게 4x가 될까? 슬쩍 몇 개만 물어봐. 아씨. 아, 16x. 그럼 이제 x하고 y하고 z하고 연결시켜야 되는데 정사각형, 정사각형, 정사각형. 그런데 지금 요 길이에 대한 얘기를 좀 할게.
네.
여기가 지금 y 플러스 z이지. 근데 그게 이거의 두 배지.
네.
아, 그치?
네.
이거 지금 한 변의 길이가 얘잖아.
네. 아, 네.
아, 그러면은 y 플러스 z이 16 마이너스 2z 마이너스 4y지. 16x.
넘어갑시다. 그러면은 16x가 3z 플러스 5y지.
네.
그거 하나 됐고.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z지. CC.
네.
아, 이거 Y하고, 아, 요, 예, 아이, 바보 새끼. <laughs> 자, 요거. 제시 2y지. 응.
네.
자, 제시 2y인데 이거를 갖다가 여기다가 집어넣겠다고.
그, 네.
그러면은 16x가 3제시니까 여기가 11y가 되겠지.
네.
그러면 y는 뭐가 되냐면 11분의 16x가 된다. 그러면 여기가 16x 마이너스 2z인데 그게 4y고 마이너스 4y잖아.
네.
응. 그러면 너가 16x 마이너스 8y가 되고, 그러면은 너가 11분의 1616 176 빼기 8y가 6, 8에 48, 4 올라가고 8이니까는 128x.
네.
이게 11분의 128이란 말이야. 아, 11분의 128x란 말이야. 아, 그래서 통일한 거야. 아. 그러면 너가 11분의 계산해. 얼마야?
48,
8?
48.
이렇게 되네?
네.
그러면 내가 구하는 것이 이제 마지막으로 A하고 C하고 B지. 그러면 A가 11분의 48x 대 3x를 물어보는 거지. 16이지. 맞냐?
그러면 16대 11 나오지. 아, 이런 게 어딨어. 살짝 비껴나가는 게. 씨. 됐지?
네.